안녕하십니까, 써니티비의 써니입니다. 오늘은 QOA의 제품을 가져왔어요. 어떤 거냐면 요거 파란 거 보이죠? 그 Queen of Audio의 QOA라고도 해요. QOA의 vesper2를 가져왔어요. 인이어 이어폰이에요. 인이어 이어폰 지금 하고 있죠. 이렇게. 자, 가격은 107,800원. 근데 72,000원에 구입을 했어요. 자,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때요? 자, 이 뒤로 이렇게 해서 귀에다 걸어서 뒤로 넘기는 그런 거고요. 어떻게 생겼냐면은, 자, 제품은 이렇게 요런 깍에 들었어요. vesper2라고 되어 있어요. QOA의 vesper2. 자, 제품을 열면은 요 케이스는 이렇게 가죽으로 QOA라고 되어 있고, 요 안에 이렇게 설명서 두 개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고무 있잖아요. 고무 그거 이 오렌지색 들은 거 3세트, 하늘색 3세트 이렇게 들었어요. 자기 귀에 맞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만듦새는 괜찮은 편이고요. 이런 거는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가방은 별로 마음에 안 들지만 나머지는 만듦새가 괜찮은 것 같고, 지금도 제가 요즘에 monitoring을 그렇게 좀 많이 안 했더니 좀 음질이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요 오디오 인터페이스도 좀 갈아보려고 하고, 좀 이렇게 인이어 이어폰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들리는지를 알아야지 되거든요. 그래서 그동안은 듣지 않고 그냥 했었는데 좀 신경 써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인이어 이어폰은 언제 쓰냐면, 지금도 제가 지금 하고 있죠. 하고 있는데 별로 티가 안 난단 말이야. 귀에다가 걸어서 뒤로 해서 목 뒤로 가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죠? 오디오 인터페이스, 이 등으로 해서 오디오 인터페이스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듣고 있어요. 그래서 별로 티가 안 난다. 또는 이런 요런 장비를 쓸 수도 있잖아요. 휴대폰으로 해도 여기에 또 꼽는 데가 있어요. 여기에다 또 꼽아서 써도 돼요. 잘 들려요. 예를 들면요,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그래서 monitoring이라는 게 꼭 이 방송, 그러니까 영상이나 이런 소리를 다루시는 분들한테는 중요하거든요. 내 모습이 어떻게 찍히고 있는지, 내 음성이 어떻게 지금 녹음이 되고 있는지 알아야지만 좀 좋은 영상, 좋은 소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꼭 이렇게 monitoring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monitoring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, 저기 앞에 보이시죠? 모니터 보면서 지금 하는 거예요. 제가 지금 어떻게 찍히는지 요 마이크로 녹음을 해서 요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이 PC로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또 이 DSLR도 PC로 연결돼서 여기로 들어가고, monitoring이 꼭 필요합니다. 꼭 녹음을 할 때 보면 48V를 안 누르고 할 때도 있어요. 열심히 찍었는데 안 누르고 했어. 그럼 망한 거죠. 꼭 지금 잘 녹화가 되고 있는지 이렇게 한 번씩 확인을 해줘야 돼요. 또 이 OBS는 또 녹화를 제대로 눌렀는지 그걸 확인을 해야 돼요. 자, 그러면은 오늘은 이 vesper2를 보았는데요. 요 음질은 어떻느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어떤 걸 듣는지
Now there's no desire. You got me out. I could stay like this, forever following you.
요걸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
제 느낌은요, 제가 또 이런 오디오의 전문가는 아니잖아요. 그렇지만 또 일반인보다는 난 상태고, 10만원, 20만원짜리 보통 일반인들은 10만원, 20만원짜리 이런 블루투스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많이 사잖아요, 최근에는. 근데 이런 또 유선은 또 그렇게 많이는 안 사요. 핸드폰 살 때 이렇게 사은품으로 받은 거나 이런 걸로 하는데, 그런 것들하고 비교를 해 보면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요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도 괜찮고요. 근데 유선이라는 거예요. 유선. 유선이라서 굉장히 불편하죠. 이 또 귀에다가 한번 고르려면은 좀 불편하지만, 그렇지만 이 블루투스라는 거는요, 이 시간 차이가 발생을 해요. 영상으로 찍고 이 블루투스를 통해서 이 PC까지 들어가려면 영상하고 소리랑 들어가는 속도가 달라요. 미세하게 0.1초, 0.2초 이렇게 늘 차이가 나는 것처럼 느껴지게 되는 게 있어요. 느껴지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차이가 납니다. 무조건 납니다. 그래서 어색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 이렇게 유선을 쓰게 돼요. 유선을 쓰거나 inear monitoring 시스템. 그렇죠. 주로 블루투스가 아닌 UHF를 사용을 하게 돼 있어요. 이 방송 전문가들은. 그래서 요런 거를 이 허리 뒤에다 딱 차고 하잖아요. 여기 UHF 주파수를 써서 쓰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걸로 하고, 그럼 전문가들이나 하고, 우리들은 요렇게 가까운 데서 하거나, 아까 요런 거, 요런 장비, 이 무선, 그죠? 마이크, 요 장비에다가 수신기에다가 꽂아서 이렇게 monitoring을 하면 될 거예요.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요. 그래서 요런 거를 음악 들을 때도 쓰고, 또는 monitoring 할 때 쓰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음질도 괜찮고요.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제가 하나는 아직 도착을 안 했거든요. 요 제품, 요 회사 제품, 요 파란 거 vesper2는 10만원대지만 요 짐렛이라는 거는 또 그거보다 또 저렴해요. 82,000원으로 되어 있는데 실구매는 저는 48,000원에 했어요. 48,000원. 그러니까 두 개를 산 거예요. 하나는 좀 편한, 좀 고급스러운 거를 선택한 거고, 하나는 막 쓰려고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. 근데 그 평이 의외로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이나 소리를 다루실 때에는 monitoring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내가 지금 어떻게 촬영이 되고 있는지 또는 내 목소리가 어떻게 녹음이 되고 있는지 알아야 돼요. 자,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앞에 저렇게 모니터가 있죠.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떻게 찍히고 있는지 보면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. 또 소리는 이렇게 귀로 듣고 있고 저 앞에 녹색 게이지가 있죠. 그래서 꼭 중요한 거는 여기 녹화 중단이라고 되어 있어요. 얘가 눌러 있어야 돼요. 그러면 내가 지금 녹음 중인 거고요. 또 하나 또 체크해야 될 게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48V는 꼭 눌렀는지 그거를 꼭 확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귀에 실제로 한 모습입니다. 이렇게 vesper라고 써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은색이에요. 자, 여기 보면은 QOA라고 써 있고 이 선은요, 은도금이라고 그래요. 은도금. 동선인데 은도금이에요. 정말 튼튼하게 생겼죠. 자, 소리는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. 저렴한 이어폰만 쓰다가 요걸 쓰니까 조금 굉장히 고급스럽고 괜찮은 것 같아요. 디자인도 괜찮고요. 블루투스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헤드폰도 마찬가지고요. 한 몇 년, 1, 2년 쓰면은 좀 못 쓰게 돼요. 이 배터리 관련된 그 부분이 고장이 나더라고요, 결국은. 그래서 오래 못 쓰는데 그래도 유선 같은 경우에는 좀 굉장히 오래 잘만 관리를 하면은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vesper2 in-ear 이어폰을 한번 보았습니다. 괜찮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